연습으로 산다는 게 항상 짜릿하지는 않아요.
오호, 인성 나빴다. 게임은 질게임이야. 질게임. 쟤네 왜 저래. 어, 어! 어, 나이스! 오! 어휴, 낙사 많이 하시네. 으따! 으따! 뭐가 고마워, 너는. 안 되겠어. 선, 섬난은 섬난 갈기러 간다. 누구, 누구, 누구. 으아! 넌 죽어! 아, 아유, 손이 안 풀려갖고. 아예 첫판이라, 이게. 아, 이게 첫판이라 안 되는 것이야. 오메, 깜짝아! 오. 숨어. 잉, 오. 응, 아니야. 으, 으. 으. 들어와, 들어와. 마, 들어와라. 으, 으, 으. <laughs> 에, 진짜. 아, 이겼다. 아, 이겼네. 어? 오. 왼쪽 소리. 내가 왔다! <laughs> 석양이 진다! 응, 가버려! 으악! 오, 이겼네? 오, Yes. Nice, 팟찌. <laughs> 뭐지? 이게 왜 팟찌임? 님들. 자, 전리품 상자 두 개 까봅시다잉. 뭐? 아, 나 근데 이거 싫어하는데? 아, 라인 나왔으면 좋았는데.
아, 에코 근데 귀가 너무 커 이거. 얘가 뭔가 다 맞을 것 같아 옆에 귀로. 아, 근데 일단 끼고 한번 해볼까? 에코 스킨 자체가 조금 만들기가 어려운가 봐. 아, 이게 손톱은 왜 이래 또. <laughs> 한번 인사를 받아줄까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게임은 재밌나요? 한번 물어볼까? <laughs> 응, 죽고. 어? 응, 죽어. 응, 죽어. 오호호, 나이스. 오호호. 캐서디. 나이스. 아이, 재밌었다.